자, 우리 이제 해야 될 게 암기다, 암기. 그래, 안 그래? 지금 현재 우리 진선이가 지금 가장 큰 문제가 암기가 안 되잖아, 그치? 응? 그러니까 암기가 안 된다는 건 이게 공부에서 있잖아. 암기를 안 하고 잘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 <laughs> 없음. 없음. 공부에서 암기란 뭐냐? 노래 가수에게 가창력과 똑같은 거야. 가창력이 딸리면 어떻게 돼? 다 딸려. 뭐 춤을 잘 추고, 뭐 몸매가 좋고, 뭐 얼굴이 받쳐주고, 뭐 다 도움이 되겠지, 그지? 근데 가창력이 딸리면 어떻게 돼? 다 딸려. 공부에서 암기가 딸리면 다 딸린다. 근데 암기에 관련해서 있잖아. 네가 좀 몇 가지 알아야 될 게 있는데, 암기는 종류가 두 가지가 있어. 첫 번째 장기 기억이 있어. 두 번째 단기 기억이 있어. 알겠나? 응? 근데 이 장기 기억은 있잖아. 학생마다 차이가 없어. 차이가 안 나. 단기 기억은 학생마다 차이가 나. 알겠나? 이 장기 기억의 차이가 없다는 것은, 예를 들어서 너가 뭔가를 외우잖아, 그지? 외우면 이게 장기 기억이니까 오래 기억하는 거야. 보통 뭐 한 달이면 한 달, 2주면 2주. 뭐랄까, 이거 수능까지, 뭐 우리 수능까지 기억해야 되잖아, 그지? 이 장기 기억은 사람마다 차이가 없어. 이게 어느 학자들이, 교육학자들이 이게 발견한 거야. 사실 진짜 차이가 없어. 장기 기억은, 알겠나? 근데 우리한테 진짜 필요한 건 뭐야? 장기 기억이지, 그지? 그래서 사실 차이가 안 나. 이거 무슨 말이냐면, 어떤 애가 빨리 외워. 그래, 안 그래? 빨리 외우면 빨리 잊어버려, 애가. 그래서 네가 너무 걱정하지 마. 선생님 같은 경우도 처음에 이제 공부를 이제 처음에 시작할 때, 선생님 사실 수학을 많이 좋아했거든. 암기하는 게 너무 힘이 들었어. 근데 선생님 사실 사전 하나를 다 외웠거든. 와우, 진짜 내 지금도 생각해도 진짜 암기하기 힘들어가 굉장히 고생한 기억이 나는데, 근데 암기를 할 때 있잖아. 알아두면 좋은 게, 내가 그때 선생님이 단기 기억, 그러니까 빨리 암기하는 걸 굉장히 부럽게 생각했고, 선생님은. 그래서 나는 아, 어렵다 이렇게 생각했어. 좀 부정적인 생각이었지. 근데 실제는 아니더라는 거야. 내가 해보니까. 빨리 하는 애는 빨리 잊어버려. 그러니까 어떤 걸 장기적으로 굉장히 빨리 하고 오래 하고 장기 기억 유지 잘하잖아.
걔는 자폐증 환자야. 알겠나? 어떤 애들은 보고 뭐 천재들이 있어. 뭐 기억이 오래 가는. 그 애들은 거의 환자의 부류에 속할 정도로 좀 특이해. 또 그렇게 암기가 좋은 애들은 있잖아. 다른 기능이 다 안 좋아. 그래서 네가 딱 생각하는 요점 뭡니까? 부럽게 생각하지 마. 잘 외우는 애가 누가 있을 것처럼 보이고 누가 빨리 외우는 애가 분명히 있고 하더라도 지선이가 이걸 부럽게 생각할 필요는 없다는 거야. 첫 번째는. 왜? 장기 기억은 이게 중요한데 이건 차이가 없기 때문에 그래. 선생님 사실은 옛날에는 정시만 있었어. 수능만 있었어. 알겠나? 모든 학생이 수능으로 대학 갔었어. 그때 선생님이 사실은 그 학생들 이제 개인과외 하면서 학생들 20명 정도 오면은 거의 두 달만 했잖아. 암기를 다 시켰거든, 선생님이. 싹 다 암기를 다 시켰다, 알겠나? 어? 엄청나게 많이 시켰다. 암기를 시켰는데, 그런데 이때 암기를 할 때, 이 20명 중에서도 전교권에 있는 애가 있고, 그래 안 그래? 혹은 하위권에 있는 애도 있었어. 근데 이 전체를 암기시켜보니까 차이가 얼마나 나냐면 둘이 차이가 3일이 안 나. 3일 또 하위권이 꾸준하지 못해서 자기가 놀아서 그래. 얘는 꾸준하니까 3일 차이가 안 나. 가르쳐보니까 이게 여러분 그때는 어떻게 되냐면 있잖아. 사탐, 과탐, 사탐 4개, 과탐 4개 이 전체를 다 외워야 됐거든. 3일 차이가 안 나더라. 이해되겠나? 이거는 내가 느꼈지, 보고. 아, 이게 별 차이가 없구나. 이런 걸 느꼈다, 알겠나? 그럼 지선이가 이제 이 말은 지선이가 암기를 하면 된다, 알겠나? 근데 암기를 하면 되는데 왜 안 되느냐? 일단 안 되잖아. 그래, 안 그래? 왜 안 되나? 내가 얘기해 줄게. 첫 번째, 지선이가 눈으로 암기하잖아. 그래, 안 그래? 어? 눈으로 보면서. 자, 봐. 눈으로 보면서 암기하는 것도 참 좋아. 알겠나? 근데 눈으로 보면서 암기하는 애들이, 이거 암기 잘하는 애들은 눈으로 보면서 많이 한다, 알겠나? 이 잘하는 학생들이 있어, 보면. 나 이거 괜찮게 생각하거든. 근데 전제 조건이 뭐냐면 있잖아. 눈으로 암기하는데 똑같이 생겼는데 졸라 못하는 애가 있어. 잘하는 애 진짜 잘해, 눈으로 암기. 못하는 애는 졸라 못해. 어떤 차이 나는지 얘기할게. 잘하는 애는 눈으로 암기하잖아. 자기 머리에 집중 굉장히 많이 해. 알겠나? 근데 못하는 애는 눈으로 암기하잖아. 딴 생각이 나.
그러니까 못하는 애들이 귀찮아서 눈으로 하는 거야. 알겠나? 그리고 지는 이렇게 나 눈으로 하면 잘 된다 이렇게 얘기하거든. 눈으로 하면 잘 돼. 지선 알겠나? 이제 눈으로 하면 잘 되는데 전제 조건이 뭐냐면 얘는 꾸준하게 유지가 되는데 다 외울 때까지 뭐 2시간이면 2시간. 못한 애는 10분, 30분 유지가 안 돼. 그리고 또 딴 생각을 해. 지승이 혹시 눈으로 보면은 딴 생각이 안 나나? 나나 안 나나? 눈을 막 암기하면서 한 30분 정도 했다.
음,
네 눈으로 쓰면서 하나? 어?
오늘은.
오늘은 쓰면서 했나? 그래서 눈으로 하는데 내가 눈으로 암기하는 게 맞다 맞다는 것 진짜 어떻게 생각하냐면 내가 딴 생각이 난다 안 난다와 관련이 있어. 딴 생각이 나면 어떻게 해야 돼? 눈으로 하면 안 돼. 알겠나? 자, 쓰면서 하면 된다. 그 두 번째 또 쓰면서 한다 알겠나? 딱 두 가지겠다 알겠나? 보통 크게 보면 안 쓰면서 눈으로 암기하는 애하고 쓰면서 암기. 쓰면서 암기하는 애도 있는데 지선이가 쓰면서 암기하는데 또 잘 안 되잖아. 어? 왜 잘 안 돼 이거는? 이거 똑같아. 너 쓰면서 딴 생각을 하나 안 하나? 딴 생각 나지? 쓸 때. 딴 생각이 나면 쓰는 것도 별 소용이 없어. 쓰면서 뭐 해야 돼? 딴 생각이 안 나야 돼. 알겠나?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있잖아, 애들이 쓰면서 속 발음, 속으로 얘기하는 거지, 그지? 속으로 읽으면서, 혹은 속으로 내가 역할극을 하면서 이렇게 막 외우는 거야, 애들이. 쓰면서 딴 생각이 안 나야 되거든. 그러니까 이것도 자, 그러면 자 봐. 눈으로 외우든 쓰면서 외우든 공통점은 딴 생각이 안 나야 돼. 딴 생각이 나면 어떻게 돼? 안 돼, 알겠나? 딴 생각이 나면 요건 안 되고 딴 생각이 안 나는 게 중요한 거야. 자, 근데 쓰면서도 딴 생각이 날 확률은 요마가 더 높아. 요게 좀 더 낮고, 알겠나? 그래도 쓰면서도 딴 생각을 해. 또 지선이 보니까 쓰면서 딴 생각을 해. 자, 그럼 지선아, 너 지금 그거 섰는 거 한 가져와 볼래? 섰는 책. 자, 요거 이제 요거 애들 딱 보이겠나? 안 보이겠네. 딱 보이나? 얘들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미지에 적었네, 그지? 요거다. 자, 그럼 참조하고 안 보이면 어쩔 수 없고, 그지? 자, 여기 지선이가 쓰면서 했잖아. 내가 해줄게. 잘못된 게 있어. 봐. 네가 어휘를 감면이란 어휘를 외웠지?
학비나 취득세, 동력세 등 부담을 덜어주거나 면제하는 것. 이래 외웠지, 그지? 어? 이거는 쓰면서 외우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외우는 애는 쓰면서 절대 못 외워. 왜 못 외우는지 내가 메커니즘을 얘기해 줄게. 자, 핵심은 딴 생각이 안 나야 되잖아. 자, 너가 있잖아. 요 뒤에 내가 그 다음 장 해볼게. 딴 생각이 나는 이유가 뭘까? 딴 생각이 나는 이유. 애들 이러거든. 당연히 집중력이 없으니까요. 맞지? 근데 집중력이 없으니까 딴 생각이 나는 것도 맞지만, 또 지선이는 네가 좋아하는 거 하면 집중력이 있잖아. 그러니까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있잖아. 딴 생각이 나는 이유는 이거다. 지선이 머리가 빨라서 그래. 이게 답이야. 자, 이거 무슨 말입니까? 자, 봐. 선생님이 말을 할 때 내가 지금 말하잖아, 그지? 지선이는 딴 생각이 가능해, 안 해? 딴 생각이 가능해. 내가 말할 때 네가 딴 생각이 가능해, 안 해? 가능해. 이유는 뭐야? 내가 말하는 속도보다 지선이가 생각하는 속도가 4배 빨라. 졸라 빨라. 알겠나? 그래서 네가 내 말을 할 때 네가 딴 생각이 가능한 거야. 거꾸로 해볼게. 지선이가 쓸 때 쓰는 것보다 지선이가 말하는 것 몇 배 빠를 것 같아? 선생님이 말하는 대로 그 속도로 니 쓸 수 있어?
음,
말하는 게 4배 빨라. 자, 네가 어떤 걸 외울 때 쓰면서 외운다는 것은 뭘 의미하냐면 네 머리보다 16배 16분의 1배로 늦게 돌리는 거야, 네 머리를. 그러니까 네가 무슨 생각이 나? 흥미도 없으니까 딴 생각이 나는 거야. 자, 네가 예를 들어서 영화를 볼 때 생각해봐. 영화를 볼 때, 응? 너 2배속으로 보는 게 재밌을 것 같아. 이왕에 하나 택한다면 2분의 1배속으로 보는 게 재밌을 것 같아. 1번, 2번.
2배속, 2분의 1 배속 보면 어떻게 되나? 왜 재미가 없어? 니는 딴 생각을 하거든. 근데 이게 16분의 1 배속이면 어떻게 되겠느니? 그래, 그래서 힘든 거야. 네가 그 메커니즘을 잘 알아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가 쓰면서 외우는 애들이 주의해야 될 것은 이 메커니즘을 잘 알아야 돼. 알겠나? 그러면 어떤 애들 중에 요렇게 쓰면서 잘 외우는 애들이 있어. 확실한 건 딴 생각을 안 하는데 얘들 왜 되냐면 쓰면서 눈으로 외워, 얘들아. 근데 우리가 쓰면서 눈으로 외운다는 전제 조건 자체가 얘가 의지가 아주 좋아. 알겠나? 근데 우리는 이렇게 하기 힘들고 선생님이 말한 대로 이렇게 해. 알겠나? 네가 쓰는 속도를 말하는 속도까지 맞춰줘야 돼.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야. 속으로 속발하면서 감면, 학비나 취득, 등록세 등 부담을 면제하는 거다. 이렇게 적어야 돼. 요거 보면 내가 말하는 속도가 들어와 안 들어와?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적으면 안 돼. 이렇게 적는 동안 니 딴 생각해. 딴 생각하면 어차피 또 집중이 안 돼. 이게 저 축축 늘어져 안 늘어져? 축축 늘어져. 이게 계속 늘어져. 무슨 말인지 알겠나? 그래서 네가 말하는 속도에 맞춰서 적는데 중요한 게 뭐냐면 있잖아. 글씨를 알아볼 필요 없어. 못 알아봐도 돼. 선생님 해보니까. 글씨를 바르게 이렇게 쓰면 안 돼. 이렇게 쓰면 안 돼. 알지? 선생님 왜 그렇습니까? 속도가 내가 선생님 글씨가 아주 개판이잖아. 물론 선생님 글씨가 안 좋은 것은 내가 원래 글씨체가 안 좋아서 안 좋은 거다. 그건 내가 인정한다 알겠나? 그래도 더욱더 안 좋은 것은 내가 말하면서 써서 그래. 말하는 속도에 맞춰서 글씨를 적기 때문에 이게 잘 안 나오는 거야. 나도 요렇게도 쓸 수 있다, 쓰기는. 근데 이랬으면은 안 좋아. 암기하기 힘들어. 그래서 자 봐. 감면이란 학비나 취득세나 등록세나 이런 것들을 부담을 덜어주는 거구나. 감면. 그 다음에 각별이란. 그러면서 이렇게 막 나가는 거야. 그러면서 내 속도에 맞춰서 촥촥촥 해야 머리에 딴 생각이 안 나.
이해되겠지? 그 다음 머리에 또한 이 딴 생각이 나기 때문에 있잖아. 이게 원리다 메커니즘 알겠나? 시간을 보통 1시간, 2시간 넘어가면 안 돼. 내가 집중해 보니까. 왜? 2시간 넘어가면 또 그 지겨워가 또 딴 생각이 나. 그래서 외울 때는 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이렇게 쭉 외우는 게 아니야, 사실. 이거 이 정도 못 외워, 알겠나? 그래서 외우는 걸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있잖아. 자주 단타로 딱, 딱, 딱 쳐줘야 돼. 외우는 것을. 이걸 자꾸 해주는 게 중요해, 알겠나? 그래서 보통 너 같은 경우는 지금 결론이 뭐냐면, 보통 외울 게 있으면 1시간이나 2시간 외우고 딴 생각이 난다 싶으면 다시 또 인강 들어야 돼. 그 다음에 다시 또 1시간이나 2시간 외우고 딴 생각이 난다 싶으면 문제 풀어야 돼. 우리 문제 풀이도 과제 내줬잖아. 뭐 그러니까 비문학이라든가 문제를 풀어야 돼. 그리고 또 1시간 또 2시간 또 외우다가 또 그 다음 또 뭐 예를 들면 또 다른 인강 하나 또 듣는 거야. 이런 식으로 이 배당을 있잖아. 이게 바꿔줘야 돼. 알겠나? 이 순서를. 그게 아니라 네 아침부터 지금까지 지금 계속 외우고 있잖아. 그래 안 그래? 이러면은 이게 이제 안 맞아. 이게. 네가 이제 나중에 되면, 아, 공부가 왜 이래 힘들어. 공부가 왜 이래 힘들어. 그럼 내가 왜 공부 네가 힘들게 하고 있네. <laughs> 공부 잘하는 애도 이렇게 안 해. 하루 종일 이렇게 못 해요. 걔가 어떻게 외워? 야, 아무리 있잖아. 어? 운동, 축구 선수라 하더라도, 아무리 노래 가수라 하더라도, 노래 가수 5시간씩 연속으로 부를 수 있나? 축구 선수 5시간씩 연속으로 경기 뛸 수 있나? 어? 우리 지선이 지금까지는 거의 5시간씩 외우고 있다, 지금. 그런 거지. 그리고 힘들다. 안 된다. 자꾸 이러는 거야. 이게 문제가 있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지? 자, 그 다음으로 선생님이 니한테 한 가지 제안할 것은, 이제 오면 이제 막연하게 이제 하지 말고, 선생님이 일일 계획표를 줄 거야. 맞지? 시간별로 돼 있어, 안 돼 있어? 오늘 해야 될 총량을 네가 알 거야, 알겠나? 요때까지 뭐 하고 하고 나한테 테스트 딱 받아. 중간중간에 테스트를 쳐주는 거야, 선생님이. 그래, 안 그래? 요거하고 테스트, 요거하고 테스트, 요거하고 테스트. 이런 식으로 공부하면 또 도움이 돼. 물론 테스트를 친다 그러면 지선이가 스트레스 지수가 올라갈 수 있어. 그래, 안 그래? 응?
근데 뭐 지금 스트레스 좀 받고 수능 때 좋은 성적 맞는 게 낫지. 그지? 뭐 지금 뭐 테스트 안 하고 뭐 하루 종일 공부해도 스트레스는 있어 없어? 있어. 그러니까 테스트 안 쳐도 네가 네 스스로 알잖아. 내가 공부한 양을. 뭐 말, 그 테스트 한다 그러면 그걸 향해서 가니까 그게 더 힘들어. 그래도 있잖아. 봐봐. 네가 만약에 노래 가수를 준비한다. 오늘 하루 종일 노래 연습하고 난 다음에 노래 테스트 하자. 이거보다는 노래 자 하고 1차 테스트 하자. 1차 테스트는 뭐 2시간 후 요때. 2차 테스트는 2시간 후 요때. 3차 테스트는 2시간 후 요때. 알겠나? 요때 뭐 요때마다 점수를 딱딱 매기는 거지. 알겠지? 이러면은 훨씬 더 하루가 알차나 알차지 않나? 하루가 알차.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공부 패턴을 자꾸 바꿔줘야 되는 거야. 공부 패턴 자체를. 그렇게 안 하면 이게 자꾸 쭉쭉 처져가 공부가 안 된다. 알겠지? 자, 그럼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해줄 테니까 한 번 더 도전을 하자. 어? 이제는 네가 뭘 할지 선생님이 구체적으로 범위, 테스트 다 잡아줄게. 알겠나? 그리고 문제 푸는 것도 잡아줄게. 그리고 문제 푸는 거 수업 들어가야 안 들어가야 돼? 수업 들어가도 잡아주고. 물론 탐구 영역도 선생님 이렇게 딱 해가 다 바꿔버릴 거야, 너를. 알겠나? 오케이. 됐습니다.